일단 좀 시황부터 봐야 될 텐데 간밤 분위기는 좀 어땠어요?
네. 네, 간밤에 그래도 다시 이만 육천 달러를 네, 다시 터치해주고 내려오긴 했지만 어쨌든 저희가 주말 사이 이만 사천까지 내려왔다 와서 어제 깜짝 놀랐잖아요.
비트코인이. 어. 어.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행히도 장중에 이제 미중 장중에 어, 이만 육천 달러를 잠깐 회복했는데 이게 과연 데드캣 바운스로 끝날지 혹은 정말로 다시 이만 육천 달러대 지지 라인을 형성해 줄지는 에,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좀 확인해 봐야겠는데 일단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지금 어쨌든 원유 가격도 지난 십일월 이후로 최고치를 경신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투자자들이 신중할 수밖에 없는 좀 매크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네. 음. 음.
또 여기에 간밤에 홍콩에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 해킹 사태까지 있었어가지고 에, 더 좋을 수 있었으나 뭐 크게 우호적인 시장 분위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만 육천 달러에 조금 더 오래 머물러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일단 암호화폐 거래소가 해킹됐다라는 소식으로 조금 더 부정적인 쪽에 힘을 실었던 전날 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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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보죠.
음, 네, 좋습니다.
음.
일단 이 메사리라는 되게 유명한 리서치 업체가 있는데 어, 백훈종 이사님이 오셨을 때도 메사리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아, 아닙니다.
어.
죄송해요. 홍덕현 이사님이 오셔가지고 on-chain 데이터 뭐 어떻게 확인할까요?
어.
라고 했을 때 기관들 막 소개를 해주면서 해외 쪽은 메사리 리서치 리포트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메사리의 대표가 씨이오가 어, 이런 글을 또 트위터에 남겼습니다.
오.
우리는 최악의 고통에 가까워지고 있다.
어.
앞으로 몇 번의 더 capitulation, 그러니까 항복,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다 던져버리는 그런 capitulation과 그리고 시장에게 다져지는 단계를 거쳐서 재탄생이 필요한데 지금 이 정도 투심이면은 거의 뭐 이천십오 년과도 비슷한 투심이다, 시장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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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
네, 나만 힘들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네, 너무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감정이 맞습니다.
음. 다 힘든 시기예요. 음.
네, 지금 굉장히 투심이 악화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이 크리스 버니스키라는 벤처 투자 전문가 같은 경우는 이 크리스마스 전까지 상승은 없을 것 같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산타 랠리를 기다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지금 구월인데 벌써 산타 랠리가 시장에 나오는 것도 좀, 어, 재밌는 것 같은데 어쨌든 깜짝 상승 가능성과 관련돼서 단기적으로는 좀 자기는, 어, 유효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산타클로스 랠리를 기대해 봐야 되는데 보통 산타 랠리라고 하면은 뭐 십이월 마지막 다섯 개 거래일 그리고 뭐 일월 초반에 뭐 두 개 정도 거래일 해서 일주일 동안 조금 가격 상승이 많이 오르는 것을 의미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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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산타 랠리를 좀 기다려보고 구월은 어렵기 때문에 산타랠리를 기다리고 또 선거를 앞둔 내년 상반기 정도면은 우리가 조금 금리 인하까지도 좀 예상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도 좀 예상을 해보면서 좀 대선 결과에 큰 영향을 우리 시장이 받을 거다라고 전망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자체는 조금 변덕스럽기도 하고 통제가 불가능하지만 이 블록체인을 구축하고 보급하는 방향은 올바르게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우리가 숲 자체는 잘 컨트롤이 되고 있지만 안에서 이제 나무 하나하나의 가지는 조금 더 다져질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리고 시장이 만약에 다시 좀 강세 사이클로 돌아서게 된다면 어, 그동안 떠났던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음. 음. 네.
자, 그리고 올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이 오를 동안 이 주식 쪽에서의 주가는 더 폭등했다고 합니다.
음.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관련 주가들을 의미하는데요.
음.
이 대표적으로 코인베이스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평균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오를 때 우리 시장의 관련 주가는 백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올해 초에 코인베이스랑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식을 산 다음에 우리가 최고가에 매도, 매도를 했다면 수익률이 뭐 이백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렇게 현물 코인만 담지 말고 어, 관련 주식을 또 담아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도 요즘처럼 위축된 시장에는 또 하나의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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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거래소든 채굴 기업이든 뭐 다 좀 괜찮은 기업들을 좀 담아서 너무 한쪽만 보지 말고 두루두루 봐라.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어, 오늘도 우리 채영이님, 알렉산더님 와주셨고, 우리 알렉산더님이 어, 저희한테 좀 삐지셨나?
자, 카페님들 오셨네요. 네. 아, 주식 거래를 좀 하다 오셨대요.
아, 그게 아니라 굿모닝 뭐 피디, 굿모닝 은주가 아니라 굿모닝 비트코인?
왜요, 왜요? 아, 아.
우리한테는 이제 인사도 안 하시는데? <laughs> 어, 뭐 섭섭하게 해드린 거 있으면 네, 마음 푸시고 저희한테도 인사해 주세요.
아, 너무 웃긴다. 네.
<laughs>
굿모닝 비트코인, 굿모닝 이더리움.
네.
네.
아, 근데 그것도 괜찮다. 각자 이제 본인들이 미는 코인을 해서 그 코인을 이제 계속 이, 이야기하는 거야.
아, 웃겨라. 네. 아, 코인에게 인사하는 거예요?
음, 넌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뭐 하시겠어요?
나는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 하시겠어요?
<laughs> 너는 파인?
아, 저는 리플이요.
아, 리플, 아, 리플도 많이 담았구나, 그새.
아, 그럼요. 굿모닝 리플. <laughs>
<laughs> 피디님은 뭐 할래요?
아,
아, 어, 샀어요, 혹시? 아, 그래? 산 다음 얘기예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알렉산더님이 늘 저희한테 이렇게 재미 요소를 잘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웃겨. 네. 음.
자, 그럼 앞서 이제 굿모닝 비트코인 이야기 해주셨고, 저도 이제 굿모닝 비트코인 했는데, 비트코인 어땠어요?
네. 비트코인이네.
<laughs>
<laughs> 네, 비트코인. 아, 아주 스무스하네요. 네, 비트코인 가격 보도록 하겠, 네, 좋아요.
네. <laughs> 센스 있죠? <laughs> 음.
자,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장이 위축되다 보니까 그나마 우리 시장 안에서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비트코인을 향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
음.
비트코인 dominance는 전체 시장 시총의 사십팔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영 점 일 퍼센트 추가 상승을 했고요.
음.
가격 같은 경우는 전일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현재 이만 오천팔백사십사 달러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어제 확인했을 때 이만 오천백 달러 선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이게 우리가 심리적 현재 지지선으로 작용되고 있는 이만 오천오백 달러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일단 비트코인 가격을 좀 놓고 여러 가지 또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글로벌 투자은행 미즈호에서 보고서를 최근에 발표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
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랐는데 코인베이스 안에서의 비트코인 거래량은 되려 감소한다라고 해요.
아.
그래서 보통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거래소 안에서의 비트코인 거래량까지 같이 오르는, 그러니까 시장이 불장이면 사람들이 사고 싶다라는 매수 심리가 작용이 되면서 거래량과 가격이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그래야 되는데 갑자기 올해 일 분기부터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다라고 해요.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 분기 거래량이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런 의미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이전만큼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도 강한 매수를 이어간다 어, 라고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가격이 올라도 투자자들이 뭐 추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뭐 코인베이스의 거래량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어, 조금 다른 거래소의 데이터였다면 조금 더 신빙성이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아, 어.
바이낸스라던가 조금 주요, 네, 거래되는 거래소의 거래량을 확인을 해보면 조금 다른 모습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코인베이스에서는 그랬다라고 하고요.
그치. 좀 더 큰 애들. 음. 음. 네.
이 바이낸스에서 지금 비트코인의 무기한 선물 거래 규모가 팔 개월 내 최저치로 줄어들었다라는 데이터도 확인이 되고 있고, 또 지금 이 중국 채굴기 업체 중에 카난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어. 음.
거기에 이제 부사장이 내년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음, 음.
이 채굴기 업체들은 사실 뭐 이 암호화폐 시장의 전문가 중에도 좀 전문가로 꼽힐 만큼 이분들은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돈을 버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애널리스트, 그 어떤 시장 분석가들보다도 비트코인 가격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더 비트코인 가격에 집중적으로 어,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이분이 내놓은 전망치는 그래요.
음. 맞아요. 음.
내년에 십만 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이 어쨌든 비트코인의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는데 공급이 내년에 줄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나오는데 그 가격이 십만 달러라는 거고, 또 내년에 전통 금융시장에 대한 관심도 증가할 것이다 라는 시장의 전반적인 매크로 분위기도 설명을 했거든요.
음. 음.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예견이 된다는 거고, 또 반감기 이후에 이 채굴 업계 안에서도 옥석이 가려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미국 쪽의 채굴 업체들은 지금 운영 비용이 너무 높아가지고 내년에 추가적인 어려움에 직면할 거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렇죠. 이 채굴 기업들일수록 반감기면 하나 채굴했는데 자기들한테 떨어지는 게 적으니까 이 채굴 업체들한테 되게 안 좋은 소식이기도 할 텐데, 그죠?
음. 네. 그쵸. 음.
그렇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면 또 그게 어느 정도 상쇄가 되니까, 네, 그러네요.
그쵸. 맞아요. 올라가 줘야만 살아남죠. 업체들이. 네.
그래서 아마 진짜 실제로 옥석 가리기가 이어질 것이다라는 말에 좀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자, 우리 이제 알트코인 쪽도 좀 볼까요? 개별 이슈들 많았다고요?
네, 알트코인들도 개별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음. 네.
일단 이더리움부터 보게 된다면 이런 또 데이터가 나왔어요.
음.
최근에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수입이 감소된 것을 감안했을 때 아직까지도 현재 가격이 고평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네트워킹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일련의 활동들을 놓고 봤을 때 가격에 생각보다 반영이 안 됐다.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돼야만 적절한 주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천십구 년 오월 이후에 이더리움의 가격과 수입 추이를 보여주는 차트를 지금 확인하고 계신데요.
음.
지금 이더리움 수입이 개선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가격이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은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펀더멘탈적으로 추가적으로 강화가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은 고평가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지금 가격은 천오백구십사 달러고요. 전일 대비는 이 점 칠칠 퍼센트 정도 조금 상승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어제도 아비트럼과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 거래소나 이렇게 암호화폐 업체에서 대규모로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비트럼 개발사가 나서서 매수를 했습니다. 물량을 받아냈어요. 그래서 백사십만 달러 정도를 간밤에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그러면서 살짝 여기 끝에 올라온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네요. 어.
네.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가격 상승이 일시적으로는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하락폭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자, 그리고 또 다음 소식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커라는 코인이 있어요.
음.
앵커가 지금 텐센트, 중국의 이제 빅테크 기업이죠. 텐센트 클라우드랑 협력을 해서 지금 원격 절차 호출이라는 알피씨 서비스를 출시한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중국 쪽 업체들이, 어, 이렇게 코인 프로젝트랑 협업을 하는 소식이 들려오지 않은 지가 꽤 됐는데 이 텐센트 클라우드랑 앵커라는 코인 프로젝트가 함께 블록체인 서비스를 출시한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음. 음.
지금 업비트에서 엔진이 간밤에 유의 종목으로 어, 지정이 됐습니다.
<gasps> 어.
왜냐면 엔진이 최근에 이 mainnet을 migration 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술과 관련해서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데 그렇게 기술 자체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떤 그런 계획 변경의 적정성이라던가 또 mainnet 런칭에 따른 사업 내용 변동에 대한 소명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된대요.
네. 어.
그래서 아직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기 전이어서 일단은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엔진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뭐 엔에프티나 이렇게 좀 테마 장세가 컸을 때 가격 폭등이 상당히 나왔던 코인으로 아마 국내 분들도 상당히 많이, 어, 투자를 하셨을 거예요.
음.
지금도 뭐 홀딩하셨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한 번쯤은 그래도 눈여겨봤던 코인인데 일단 업비트 안에서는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부분.
음. 음. 근데 이게 뭐 펀더멘탈이 막 흔들린다기보다는 일단 뭐 기술 업데이트에 따른 일시적 혼란을 얘기하는 거죠.
그쵸. 네, 이게 소명이 되면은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될 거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지만 만약에 엔진 쪽에서 원활하게 소명 절차 진행이 안 된다면 국내 원화마켓에서 퇴출될 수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음, 음, 어, 아, 어, 그럼 좀 투자 유의를 하긴 해야 되겠네요, 실제로. 어, 어, 계속 업데이트 되면 저희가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 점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